긴급 사태다. 메사이어가.
어느 날 아공간에서 날아온 제키 아버지의 통신. 메사이어가 곧 활동을 시작할 거란 그의 말에 고버스터즈는 아공간으로 향하게 된다.
一人一人の力最大限生かすのなら次々試してみたい。さんたすふたりそのコンビネーション、同じ願い抱き戦うことを選んだ。 Yes! 仲間は一心伝心、いつでもチャレンジ。ごにんのコラボ最強です。 Let's move it, keep moving, deliver タッチまだ見てる強さある。 Red, blue, yellow, pink andスタックバスター、仲間の力掛け合わせ無敵のスタイル探している。特命戦隊ゴーバスターズ。
この番組は、楽しい時を作る企業バンダイと、ご覧のスポンサーの提供でお送りします。
미션 솔티 메사이어 셧 다운.
고바스타즈, 내 공간을 어지럽히지 마라.
여기가 왜 네 공간이야?
여긴 메사이어의 공간이지. 그리고 내가 바로 메사이어다.
너희 피해 있어!
오케이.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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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하, 야, 야, 차, 야, 하, 자, 자, 괜찮으세요? 자, 자, 뭐야? 야! 괜찮아? 이쪽으로!
동시에 공격. 목표는 왼쪽 어깨. 하나, 둘, 셋, 셋,
말도 안 돼. 어깨가 생겼어.
공격해도 소용이 없잖아.
조심해!
지금 그건 메사이어의 본체가 아니야. 여긴 우리가 맡을 테니까 너흰 컴퓨터 룸으로 가. 거기 있는 시스템 프로그램이 메사이어야.
알았어요.
여기까지 온 이상 감수는 해야겠지. 진실을 알아도 너희들이라면.
예. 숨 쉬는 건 괜찮은데?
우리한테 있는 백신 프로그램 때문일 거야.
근데 여기가 메인 룸이야?
아니야.
연구실이야. 전송되기 전에 우리 모두가 있었던.
완전히 셧다운 시켜줘. 오케이.
그렇구나. 여기에 있었구나. 엄마랑 다.
어, 우리들이랑 같이.
십삼 년 전 그대로야.
어.
고크랑 마고크가 모델이야. 예전에 엄마가 많이 아끼셨던 강아지 조각상 집에 있었잖아.
얘는 고크고, 얘는 마고크.
라비, 이것 봐봐. 트레비앙이래.
진짜? 그건 엔터말트잖아.
어.
셧다운 완료!
야!
응?
아까 그 메사이어 어디였어?
난 몰라. 네가 날려버렸잖아.
너무 날려버렸나? 어?
이 조각상 이름이랑 이스케이프의 총 이름이 같다고?
어. 어머니가 소중하게 여기시던 고크랑 마고크야. 닉은 우연이라고 했지만 내 생각은 아니야.
그렇다면 이스케이프가 제키 어머니의 아바타란 소린가?
에이, 아니야, 아니야. 하나도 안 닮았거든.
네. 그래서 이유를 계속 생각했는데 여기는 이 사진을 보고 알게 됐죠. 이스케이프의 총 이름. 이건 어머니 거고, 그리고 나머지는 다른 사람들 거죠. 얼굴이나 몸이라든가 고글이랑 프랑스어, 이 모든 게 다요. 그러니까 엔터랑 이스케이프는 이 사람들의 데이터를 모아서 만든 아바타가 아닐까 싶어요.
그렇군. 합성된 아바타란 말이지.
문제는 이 데이터를 가진 사람들이 지금 어디에 있는지.
평범한 사람들은 전송을 견딜 수 없어. 아공간의 환경도.
그럼 설마 이미...
그치만 제키 아버지가 연락을 하셨잖아. 진 선배도 진짜라고 했고.
어? 어? 지금은 메사이어가 먼저예요. 어서 가요. 응. 닉, 골바나, 레비터스, 잘 들어. 너희 버스터 머신으로 대기해. 십오 분이 지나도 연락이 없으면 쳐들어와.
오케이, 우리한테 맡겨.
얘들아, 조심해야 돼!
응.
아, 근데 괜찮을까?
당연하지. 전보다 얼마나 강해졌는데.
아니, 내 말은 라비 어머니랑 사람들 말이야.
아, 그건 그러길 바라자.
내 이놈은 이쪽이에요!
여기가 맞는 거지?
그렇기는 한데.
제키. 어? 제키.
제키.
라비.
제키, 류, 라비, 여기까지 잘 왔다. 십삼 년 동안 많이 힘들었지?
제키, 보고 싶었단다.
아버지! 어머니!
정말 많이 컸구나, 라비. 혼자서 힘들었지?
엄마. 엄마! 어디에, 어디에 계세요?
지금은 안 돼. 우선 얘기를 들어.
시간이 없어. 이 거대한 컴퓨터가 메사이어의 본체야. 이걸 파괴해서 셧다운해.
메사이어는 이 세상의 모든 기계와 물체에 침투해서 그걸 반생명체로 만들지. 메타바이러스가 그런 힘을 갖고 있단다. 근데 지금은 자기가 직접 생명체가 되려고 하고 있어. 물체들을 살아있는 세포로 융합해서 몸을 만들고 있지. 이 기지 전체가 메사이어를 두뇌로 한 거대한 생명체가 될 거야.
파파 근처에 못 가.
파파, 그게 누군데? 아까 그거? 아님 컴퓨터? 어? 그게 아니면 꿈틀거리는 무식하게 큰가?
전부 다 파파야. 파파는 강해지고 더 많아질 거야. 좋은 물건이니까.
It's Morphin' time!
이렇게 거대해진 메사이어가 전송되면 지구상에 있는 물체는 모두 메사이어에 융합되고 말 거야. 그럼 지구는 하나의 거대한 메사이어가 되는 거지. 그리고 메사이어는 모든 걸 지배할 거다.
어떻게 그런 일이...
지금이라면 막을 수 있어.
백신 프로그램을 갖고 있는 너희들이라면.
서둘러. 버스터 머신으로 파괴해!
No, no, no. 다들 조용히 하시길. 괜한 짓 하면 후회하게 될 거야. 고 버스터. 좋은 거 하나 알려주지. 만약에 마제스티를 파괴하면 너희들의 가족도 같이 사라질 거야.
뭐?
전송을 할 때 물체는 하나의 데이터로 변하지. 십삼 년 전의 전송 때 일시적으로 데이터화된 인간들은 그대로 마제스티한테 흡수됐거든. 그러니까 저건 너희들의 가족이란 말이지.
뭐라고?
뭐?
어? 지체할 시간이 없어. 서둘러!
파괴해. 지금 당장. 엄마!
조용히들 해. 함부로 나서지 마라. 나의 창조하는 자들이여. 나와 함께 있기 때문에 살아있는 거다. 너희 내 일부란 말이다.
여기서 싸우시면 몸에 상처가 생깁니다. 고버스터즈를 밖으로. 실브플레.